아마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. 나는 EVA를 사야 될까? EPP를 사야 될까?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밴드가 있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구매를 하셔도요, 또 다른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 밴드가 있습니다. 이 밴드를 착용하시면 여러분, 예를 들면 내가 오늘 EVA를 샀어. 근데 EVA를 샀는데 요게 내가 평소에 풀 땐 너무 좋은데 어느 날은 좀 강력하게 풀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 이 밴드를 착용하는 순간 콕콕콕콕 지압이 집중 부위 마사지가 더욱더 디테일하게 되는 밴드이기 때문에 요걸 착용하는 순간 또 다른 느낌이 되는 거예요. 이 밴드는 착용과 빼는 게 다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원하실 때 하나씩 끼워주시면 되는 밴드거든요. 요걸 같이 드려요. EPP를 구매하셔도 드리고 EVA를 구매하셔도 드리고 다 드립니다. 그런데 여기서 조금 제외되는 폼 롤러가 몇 가지 있는데, 저희가 지름이 다 15cm인 폼 롤러는 다 드리는데 제외되는 폼 롤러가 우리 미니 사이즈 중에 EVA 33cm 콕콕 폼 롤러라고 있어요. 돌기가 쫙 들어간 폼 롤러. 그거랑 그리고 또 33cm 미니 사이즈 중에 코르크 폼 롤러가 있어요. 되게 작은 폼 롤러인데 단단한 하드한 폼 롤러, 코르크 폼 롤러는 제외되고요. 그리고 92cm 딥 마사지 폼 롤러라고 얇은 폼 롤러 하나 있어요. 그거는 제외가 됩니다. 그 세 가지 폼 롤러 제외하고는 다 요거 드려요. 그래서 요 밴드까지 받아갈 수 있는 구성이기 때문에 폼 롤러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은품 혜택까지 함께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왕이면 오늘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폼 롤러를 같이 담아오세요. 4만원 이상 구매 시 3,000원 즉시 할인이잖아요. 그래서 폼 롤러 같이 담으면 요 밴드도 받아가고 이게 2만원 상당의 밴드예요. 밴드도 받아가고 할인도 더 추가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들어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철봉 구매했어요. 남친이랑 같이 철린이 시작! 밴드 2개 했어요. <laughs> 철린이.